몸하고 생각하고 따로 노시는 분이 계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, 예,
열심히 안 하고 계신데 핑계도 많고 행동도 안 하시고 말만 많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이런 분들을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 어떻게 말씀드려서 조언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
예. 음.
이분이 자기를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이런 걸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는 메타인지라고 그래요. 나를 돌아보는 나 힘, 저번에 얘기했듯이. 그런데 우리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이율배반적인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이율배반이라면요, 같은 명제 안에 함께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. 나는 남자다, 그래서 여자다, 말이 안 맞죠. 근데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이율배반적인 얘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나는 열심히 하지 않으면서 돈은 많이 벌겠다. 나는 머리를 쓰지 않으면서 돈은 벌겠다. 친구 관계를 잘 하지 않으면서 많은 친구를 사귀고 싶다. 난 공부를 하지 않으면서 공부를 잘하고 싶다. 이런 것들이 다 이율배반이죠. 그럼 이율배반의 끝은 뭐냐? 사귀거나 도적질이거나 결국은 남에게 해를 끼치는 일들입니다. 내가 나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이 메타인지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과연 나한테 점수를 몇 점을 줄 수가 있는가? 2024년 나 엄청 잘 살았어. 나한테 몇 점을 줄 건가? 냉철하게 한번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2025년도에는 절대 이율배반적인 생각과 행동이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언행일치가 돼야 된다. 그래야 이율배반적이지 않다.